스트레스가 심한 현대인, 만성 피로에 시달리는데요. 원인이 풀리지 않고 누적되면 만성 통증으로 이어집니다. 6주간 만성 요통 환자를 치료했는데요. 물리치료와 비교해 약침 치료에서 더 좋은 치료 효과를 보였습니다.
점 하나하나는 경혈이라고 부르고요. 그것을 한 줄기로 쭉 묶어서 경락이라고 부릅니다. 경락이 스스로 질병을 치료한다. 이것이 대전제입니다. 그러니까 경락 기능이 정상일 때, 경락이 자기 역할을 다할 때 사람은 병에 걸리지 않는다, 이겁니다. 그러면 병에 걸렸다는 것은 경락 기능이 약해져 있다는 뜻이죠. 이때 기능이 약해진 경락에 몸에 좋은 면역제를 주입해서 경락 기능을 다시 강하게 만들면 경락이 스스로 질병을 치료할 수 있다. 이것이 경락약침의 치료 원리입니다.
면역력이 강해진 인체는 순환을 촉진하고 세포를 재생시킵니다. 또 염증을 없애며 스스로 질병을 치료하는데요. 면역력과 저항력을 높여 병을 치료하는 방법을 한의학에서 찾아봅니다. 경락 약침 치료로 인류의 면역 증진을 꿈꾸는 한의사 김종혁 원장. 사과와 곶감 농사를 짓고 있는 부부. 올해도 한창 바쁜 시기를 무사히 넘겼습니다. 매년 수확철을 따라 정신없이 이어지는 일, 그러다 보니 온몸이 비명을 지르고 있는 걸 너무 늦게 알아차렸습니다.
20년 전부터 허리하고 다리하고 무릎하고 계속 아팠어. 그리고 뭐 병원 이 병원 저 병원 다니도 막 허리 진전도 없고, 침대도 와 작은 거 있잖아. 의자 침대. 거기서 지대 갖고 1시간 자고 일어났었어요. 그냥 막 이래 갖고 댕기고 걸어도 못 댕기고 저 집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차 타고 와야 되고.
제대로 걷지 못하는 아내를 그저 지켜봐야 했던 남편의 속도 타들어갔는데요.
뭐 잠도 못 자고 뭐 계속 아프다 하고 들어주는 것도 지금도 이거 사과 박스는 내가 다 들어주고 드는 건 싹 다 내가 해야 돼. 그걸 못 사가지고.
통증으로 단 한 시간도 제대로 못 잤다는 노원희 씨. 그런데 지금은 오랜 시간 이어지는 일을 잘 하고 계신데요. 1년 동안 치료를 받으면서 몸에 변화가 생긴 겁니다.
많이 힘들죠. 그러니까 몸도 뭐 다 상했지. 진짜 처음에 너무 아플 때 농사하고 뭐이고 뭐 다 싫었어요. 그냥 너무 아프니까. 그런데 지금은 이제 허리가 펴지고 다리도 걸을 수 있고 하니까 다시 이제 마음이 <laughs> 괜찮아져 가지고 지금은 그 사과가 엄청 예쁘게 보이고, 전에는 그막 대충 맘 먹고 사니까 막 이 농사를 짓는다 이 생각만 하는 거죠. <laughs>
어떤 치료를 했기에 몸과 마음에 큰 변화가 생긴 건지 궁금합니다.
제일 처음에 오실 때 허리 아픈 그 정도는 아니죠.
예. 아이고, 아니지.
지금. 그죠?
지금 농사를 지도면은 좀 엄청 재밌어요.
예.
<laughs> 조금.
<laughs> 재밌습니까? <laughs> 증상은 허리가 아프고 다리가 당기고 종아리 쥐가 나고 이런 전형적인 협착증 증상이었습니다. 근데 산청에서 부산까지 거리가 꽤 먼데 아주 절박하셨는지 여기까지 치료받으러 오셨더라고요. 그리고 거리가 멀어서 자주 오기 힘드시다 이렇게 하셔서 치료는 약침을 보통 사람들보다 좀 고농도로 쓰고 치료 횟수를 좀 줄이는 방법으로 그렇게 치료를 시작했습니다.
척추관 협착증이 주된 원인이었습니다. 통증 치료보다 노화로 약해진 허리 자체를 강화하는 치료를 시행했는데요.
허리에 반응점이 있습니다. 우리 몸의 자연 치료력이 집중되는 경락들, 지실, 대장수 이런 경락들이 있고, 거기다가 그 경락 기능을 강하게 만들어 줄 수 있는 면역제를 쓰는 거죠. 주로 태반에서 추출한 자극 약침을 많이 쓰고 또 봉약침, 호두약침 이런 면역제를 쓰면 그 경락 기능이 활성화되면서 허리가 점점점 강해져요. 내 몸을 지탱할 정도로 허리를 강해지게 만들면 그러면 성공한 거죠.
아픈 아내 일까지 도맡아 하다 보니 남편 임병호 씨도 문제가 생겼는데요.
아버님은 이제 이번에 일하시니까 어디가 아파지던가요?
이거 이제 많이 나아졌어요. 많이 나아졌는데, 예, 뭐 또 가끔 조금 아프고 그러네.
예, 거기는 많이 나아졌고, 예, 예, 그 정도면 괜찮네.
조금 치료를 해야 돼.
<laughs> 저는 또 일하다가 아프면 한번 오시고, 예, 그래 하면 되겠네.
예. 예.
사다리에서 떨어졌다고 하셨어요. 그때 그 충격으로 고관절이 어긋났는지 그 뒤로 고관절 앞부분, 그러니까 서해부죠. 고관절 앞쪽이 계속 아프다. 그렇게 얘기하시고 어머니 오시는데 같이 따라오셨는데, 아버님은 좋을 때 <laughs> 치료받기 좋은 타이밍에 병의 초기에 잘 오셔서 치료가 쉽게 쉽게 잘 됐습니다.
피부나 근육에는 중요한 반응점인 경혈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경혈을 연결한 경로를 경락이라고 하는데요. 이 부분을 약침으로 자극해 병을 낫게 하는 겁니다. 10회 치료 후 척추관 협착증이 호전됐다고 응답한 환자는 87.5%였습니다.
딱 아픈 데만 치료하는 기존의 치료법과 달리 경락약침은 위에 뜨거운 기운, 건조한 기운 이런 게 뜨면 그것을 아래로 내리고, 아래에 차가운 기운, 습한 기운 이런 게 처지면 그것을 위로 올리고, 이걸 한의학에서는 수승화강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몸의 전체적인 균형을 잡아준다. 이것이 경락약침의 아주 중요한 치료 원칙입니다. 협착증 치료하는 방법은 이제 거의 완성 단계에 있어서 정해져 있습니다. 지실, 대장수, 대장수외, 환도 이런 경락이 있고요. 그런 경락에 자하거약침, 봉약침, 그리고 호두약침 이런 것을 적절하게 쓰면 됩니다. 협착증 환자분들 10명 치료하면 9명이 순조롭게 호전이 됩니다.
스스로 회복하는 능력을 갖추니까 일상도 달라졌습니다. 모든 게 힘들고 귀찮았던 과거와 달리 지금은 의욕이 샘솟는데요.
학원에 등록을 해놨어요. 그 요리 같은 거 좀 배우려고. 몸이 나으니까 이제 그 마음도 드는 거예요. 그래갖고 도라지 청 같은 거 만들어갖고 좀 더 판매를 해볼까 싶어가지고 <laughs> 그리 하고 있어요.
경락의학에서는 이런 대증 치료 같은 접근법을 넘어서서 근육을 부드럽게 한다, 인대를 강하게 만들고 관절을 재생시킨다, 이런 방식으로 근골격계 자체를 구조적으로 강하게 만드는 아주 강력한 치료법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락약침은 가장 근본적이면서도 강력한 근골격계 치료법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이 가진 병과 싸우는 힘, 면역력. 이게 무너지면 우리 몸은 다양한 곳에서 문제를 일으키죠. 학원을 운영하는 최정윤 씨도 이런 상황을 몸소 느꼈는데요.
제일 불편한 건 일단 소화가 너무 안 돼서 하루에 한 한 끼 정도밖에 거의 못 먹었던 것 같고요. 목 디스크 같은 이렇게 증상이 있어가지고 부목을 늘 했고요. 그리고 어지럼증이 있어서 어지럼증 약도 먹고, 그래서 늘 일상생활이 좀 많이 여러 가지로 불편했었습니다. 사업을 한 지 한 6년 정도 됐는데 사업하고 한 2년 만에 코로나가 그때 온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때 학원에 이제 확진자 아이들도 나오고 이러면서 지금은 이제 괜찮지만 그땐 굉장히 민감한 시절이어서 그 친구들 수습하는 거, 그다음 학원 여러 가지 경영에 수습하고 그러면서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 몸을 잘 못 돌봤던 것 같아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불편한 증상이 한두 군데가 아니었는데요. 이 4개의 병원에서 5개가 넘는 약을 먹다가 한의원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아픈 데가 많고 거기다가 기력도 너무 없고 피곤하고 이래서 우울할 수밖에 없겠죠. 상당히 우울한 상태로 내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런 분들이 본인도 이걸 어디서부터 치료해야 될지 알기가 어렵고 병원에 가도 잘 모르겠다 이렇게 하시는 분이 많은데, 하나는 경추질환이고요. 목 디스크, 일자목 이런 거는 같은 얘기고, 또 경추가 좋아지면 어지럼증은 상당히 개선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소화기가 약한 거예요. 음식을 소화를 잘 못 시키니까 영양분을 만들어내지 못해서 그래서 기운이 없어지고 또 머리가 어지럽고 여러 가지 문제가 거기서 생긴다. 이 크게 두 가지거든요. 그래서 치료는 경락약침으로 목, 경추 치료를 하고, 그 다음에 먹는 탕약으로 소화기를 건강하게 하는 치료를 하고, 이 두 가지를 같이 해서 이 증상들을 한꺼번에 다 해결하도록 그렇게 치료를 했습니다.
목 디스크와 약한 소화기에 효과가 좋은 경락 자리에 약침을 놓습니다. 각 경락에 필요한 성분을 채워주는 거죠. 경락 약침 10회 치료 후 목 디스크가 호전됐다고 응답한 환자는 약 92%였습니다.
저는 정말 드라마틱하게 많이 <laughs> 달라져가지고 저 때문에 제가 좋아진 걸 보고 저희 학원의 부원장님도 이렇게 치료를 시작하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학원 강사들이 되게 3D로 힘든 직업인데 그래서 저처럼 되게 비슷한 병명을 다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주위에서 보고 놀랄 정도로 많이 좋아져서 100%까지는 아니겠지만 80% 이상 너무 좋아져서 전 너무 효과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어학원을 경영한 지 벌써 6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학원은 점차 성장을 거듭해왔지만 몸은 제대로 돌보지 못했는데요. 이제 건강에도 아끼지 않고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조금 조금씩 나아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크게 불편함이 없을 정도의 그 정도의 회복의 느낌으로 가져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이제 증상들이 심해질 때마다 또 약침이나 또 제가 먹는 건강 주스나 운동 이런 것들로 제 몸을 좀 더 돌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양쪽 어깨에 심한 통증이 있었다는 김보환 씨. 예전에 허리 통증을 경락 약침으로 치료한 적이 있었는데요. 어깨 통증도 치료할 수 있을지 궁금해 한의원을 찾은 겁니다.
어깨가 통증이 좀 많이 심했어요. 그 통증이 좌측 우측 다 심해가지고 큰 병원에 가서 MRI를 찍어봤는데 양쪽 다 수술해야 된다고. 지금 회사 다니면서 그걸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 그래서 이따 또 한번 원장님께 가봤습니다. 또 뭐 어떻게 좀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느냐. 그러다 보니까 또 해보자 그러셨는데 다행히 뭐 지금 안 가고 잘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또 진료실로 향하는데요.
아, 예. <laughs> 그동안 어깨는 어땠습니까?
어깨 좀 많이 좋아졌는데 왼쪽에는 조금 아직 조금 불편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왼쪽은 아직 아픈 거 조금 남아있고 어깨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예, 예.
어깨의 가동 범위까지 좁아진 상태였습니다. 어떤 치료가 필요할까요?
내원 쪽에 어깨 회전근개 파열 진단을 받고 오셨고 어깨를 재생할 수 있는 그런 성분의 약침으로 경락에, 중요 경락에 약침 치료를 해서 오른쪽 어깨는 통증이 거의 없어져서 일상생활에 불편함이 없고 왼쪽 어깨는 통증이 조금 남아있지만 일상생활은 충분히 가능할 정도, 그 정도까지 회복되셨습니다.
어깨 회전근개 파열로 수술까지 권유받은 상황이었는데요. 어깨가 움직이는 걸 보니까 완전 파열은 아닌 것 같아서 먼저 경락 약침 치료를 시행해 보기로 했지요.
회전근개 질환 치료는 힘줄을 재생하는 게 제일 핵심적으로 중요하죠. 힘줄 재생에는 자하거 약침이 가장 좋습니다. 자하거는 태반에서 추출한 성분으로 태반에는 우리 몸에 좋은 영양 성분도 많고 성장인자가 있어서 세포 재생이 잘 되게 해줍니다. 그래서 자하거 약침이 가장 핵심적인 약침이 되고요. 그 다음에 손상된 부위 위에 염증이 생기겠죠. 그 염증 때문에 통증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 염증은 봉약침으로 해결을 합니다. 봉약침은 우리 몸의 면역세포가 많아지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그 면역세포가 소염제, 진통제 역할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거 약침으로 힘줄을 재생하고 봉약침으로 염증을 없애고, 그 다음에 그 주변에 근육이 굳어있는 자리에 호두약침으로 근육의 윤을 공급해주면 어깨가 부드러워지고 통증도 줄어들고 그리고 근본적으로 재생까지 모든 걸 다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경락 약침 10회 치료 후 어깨 통증이 호전됐다고 응답한 환자는 89%였습니다.
이게 바로 그날부터 해가지고 확실히 좋아져요. 팔을 이렇게 많이 쓰거나 하는 거는 좀 자제를 하고, 저도 조금 나아지면 이제는 저도 이제 조금 근력 운동도 좀 하고 그렇게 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주말 저녁입니다. 모두가 쉬고 있을 시간인데 근데 한의원에 무슨 사람이 이렇게 많죠?
혹시 있습니까? 이분들 다 이렇게
네, 김종혁 원장의 노하우를 다른 한의사와 공유하는 세미나 현장입니다.
이렇게 하고 하고 합니다. 이분들 다 한의사분들이고요. 제가 2020년에 경락의학을 사사받은 이후로 지금 24년째 계속 그 경락의학 외길로 연구를 해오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임상적으로 얻어진 것들이 굉장히 많았고, 그걸 저 혼자 알고 있기보다 많은 한의사들하고 같이 공유를 하면 또 역시 많은 환자들한테 그 혜택이 돌아갈 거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한의사분들을 초청해서 세미나 자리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보통 경락하면 그쵸, 이 경락 마사지 정도만 알고 있었는데 한의학에서 경락이란 인체 전신의 기혈을 운행하고 각 부분을 조절하는 통로를 말합니다.
이렇게 앞에 베개를
이 부분을 침으로 자극해 병을 낫게 하는 거지요.
한 이상을 절반으로
훨씬 더 이제 제가 그 하나의 치료를 높일 수 있는 계기가 충분히 된 것 같고, 제가 놓친 부분을 한 번 더 체크할 수 있고 이런 공부할 기회가 자주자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 형태로 아픈 환자들이 왔을 때 좀 그 표준화된 치료법을 좀 도입을 하려고 이런 부분들을 활용하려고 합니다. 침 효과하고 약물 효과 같이 병행해서 효과를 나타나기 때문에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어떤 우리 몸이 아픈 걸 치료하는 게 아니라 면역력을 높여서 스스로 회복되어서 통증이 없이 다시 건강한 몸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약해진 경락작용을 돕는 방법에는 침, 뜸, 부항 등의 전통적인 방법이 있는데요.
어느 순서도 환자가 얘기하는 법이 중요해요.
약침이라는 새로운 방법도 도움이 됩니다. 약침의 주입제는 천연물에서 추출돼 몸의 면역을 높여줍니다.
이렇게 돌려 코가 동쪽으로 다리가 더 내려갔어요. 어느 경락이 그 질병에 대해서 저항하는가, 그걸 찾아내는 게 제일 중요한 연구예요. 그래서 누군가가 그걸 찾아냈다 이러면 그걸 모든 한의사들이 공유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건 제가 찾아낸 경락들을 알려드리고자 하는 거고요. 첫 번째로 경락을 잘 찾고 나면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그 경락 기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 어떤 약침을 그 자리에 주입하면 그 경락 기능이 극대화돼서 질병이 잘 치료될 수 있는가. 그게 두 번째죠. 첫 번째, 두 번째가 충족되면 치료율은 거의 10명 치료하면 8, 9명이 좋아질 정도로 치료율은 저절로 담보가 된다. 그렇게 되면 됩니다.
코로나19 확진 후 극심한 후유증에 시달렸다는 김규환 씨. 장과 위 건강이 나빠지고 피부 발진까지 모든 건강이 무너졌습니다.
코로나에 한번 걸렸었어요. 그 이후에 피부 발진이 일어나고 뭐 식욕, 뭐 미각 이런 거 다 잃어버리고, 그래서 뭐 거의 밥을 못 먹다시피 한 게 한 6개월 동안 그렇게 지나가니까 체중이 거의 한 9kg 정도 빠지더라고요.
거울을 봤는데 90대 노인이 서 있는 것 같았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죽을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누워 있다가 옆으로 돌아 눕지도 못하겠고, 그 다음에 이 팔꿈치 짚고 이래 안 하면 일어나지도 못하겠고, 완전히 뭐 기력이 완전히 소진된 그런 상태가 돼서 한 2, 3일 있었나 있으니까 우리 처제가 어디서 들었는지 형부처럼 코로나 후유증으로 고생하다가 몸에 힘도 없고 이러다가 부산에 어디 뭐 면역 약침 주는 한의원인데 거기 가서 약침 맞고 요즘은 많이 좋아졌다 하더라 는 이야기를 해줘. 그래서 찾아서 인터넷 찾아서 얘기를 알게 돼서 찾아왔지요.
처음 한의원을 찾았을 때 구내염까지 생겨 물도 제대로 삼키지 못할 정도였는데요.
안녕하세요. 예. 예,
마지막 희망을 잡고 온 한의원에서 치료의 실마리를 찾았습니다.
저도 지금 많이 편해졌어요.
어디 특정한 곳이 아픈 게 아니고 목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온몸이 다 아파서 견디지를 못하겠다 이런 상태였고, 또 입안에 구내염이 심해서 음식을 먹는 것도 힘들고, 또 음식을 먹으면 소화가 잘 안 되고 위장도 불편한데 또 설사를 하고, 그러니까 영양분이 흡수가 안 되죠. 그래서 작년 8월에 코로나 걸린 이후로 시작된 증상이라고 하는데 지금까지 10kg 넘게 빠졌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한 연구에 따르면 많은 사람이 코로나19 장기 후유증으로 우울감, 불안장애, 호흡곤란과 복통 등을 겪었다고 하는데요.
전에는
김규환 씨는 나열하기 힘들 정도의 다양한 증상으로 혹시 암에 걸린 건 아닌지 걱정돼 건강검진도 받았다고 합니다. 도대체 원인이 뭐였을까요?
이 아버님 경우는 명확하죠. 면역이 약해진 거죠. 그러니까 면역을 높인다. 오로지 이거 하나에 집중하고 치료를 계속 해왔습니다.
병을 치료하기 위해 울산에 살고 있지만 부산까지 와서 주 3회 치료를 받았습니다.
독에서 추출해서
각 증상에 반응하는 경락을 찾아 여기에 맞는 면역제를 주입해 질병을 치료했죠.
일단 코로나 후유증이기 때문에 호흡기의 면역부터 높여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슴 앞쪽에 욱중부 경락에 녹용약침으로 면역을 높였어요. 구내염이 심해서 거기는 영지약침으로 면역을 높이고요. 그리고 소화가 좀 잘 되게 인삼약침으로 소화 기능을 돕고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지금 상태에서는 호흡기 증상도 다 없어지고 소화기 증상도 없어지고 정상적으로 면역이 바로 잡혔다고 볼 수 있죠. 남은 부분들은 굳이 치료를 안 해도 그냥 생활 속에서 저절로 좋아질 것 같습니다. 예.
치료를 받은 날과 받지 않은 날의 차이가 확연하게 느껴졌다고 하는데요. 처음에 90 노인 같던 몸도 무릎이 펴지면서 80세가 되고 이제야 현재 나이를 찾을 것 같다고 하네요.
지금은 뭐 몸이 많이 편해져서 크게 못 느끼는데 처음에는 약침 맞기 전하고 맞은 후하고 확연히 다른 걸 느꼈어요. 몸이 좀 편해졌다는 걸 느꼈어요. 지금까지 뭐 건강이 중요하다 뭐 말로는 그렇게 해도 정말 실감을 못했는데 지난번에 한 그때는 이러다가 사람이 죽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는 모든 것에 우선해서 건강에 투자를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전립선 비대증은 대표적인 노인성 질환이지만 요즘은 젊은 환자도 많아지는 추세인데요. 병을 인지하지 못하고 방치하면 더 큰 합병증을 부를 수 있습니다.
전립선염이 좀 있고 제가 좀 비대증으로 좀 고생을 좀 많이 했습니다. 네. 소변이 좀 원활하게 나오지가 않고 계속 콕콕콕 쑤셔요. 그다음에 고환통까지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항상 여기가 답답하고 좀 많이 불편했습니다.
만약 소변 줄기가 약해지거나 소변을 자주 보고 참기 힘들고 소변을 보고 나서 개운하지 않은 잔뇨감 등의 증상이 있다면 전립선 비대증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답답한 거는 많이 개선이 됐고.
내원 초기에 전립선염과 전립선 비대 진단을 받고 오셨다고 하는데, 그런데 좀 드문 증상으로는 왼쪽 치골 부위와 서혜부 그쪽에 통증이 있다. 통증이 있고 뭔가 갑갑한 느낌이 있다. 그리고 젊은 나이에 전립선 질환에 걸려서 그런지 이분도 좀 좌절감이 심하셨어요. <laughs> 예. 아무래도 살 날이 많으니까 이 상태로 계속 살아야 되나 이런 고민이 되겠죠. 2년 동안 여러 가지 치료를 받았는데 효과가 하나도 없었다. 그래서 좀 절망적으로 생각하시는 그런 경향이 있었어요.
2년 전 발병에 답답한 느낌과 심할 때는 통증이 있었다는데요. 서울에서 살면서 치료를 위해 다양한 병원을 다녔지만 항생제 처방만 받았었죠.
아, 예. 아, 그렇습니까?
우리 몸의 다른 장기와 마찬가지로 전립선도 기능이 떨어지면 거기에 대한 반응점이 나타납니다. 전양이라는 혈에서 전립선 기능저하에 대해서 반응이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그러면 그 반응점을 자극을 해주면 전립선 기능이 또 같이 좋아져요. 가장 좋은 거는 영지에서 추출한 성분입니다. 영지에서 추출한 성분을 주입을 해주면 면역이 강해지면서 전립선 기능이 같이 강해집니다.
3회 치료 후 호전된 것을 느끼고 현재 9회 치료 후 하복부의 불쾌감이 사라졌다고 하는데요.
원래 지나다시피 주무시면 돼요. 이쪽 서혜부
다시 좋아질 수 있다는 희망이 생겼습니다.
밑에는 따뜻하게 만들고 위에서는 시원하게 만들고, 그래서 위아래 골고루 순환이 잘 되게 만들어주면 전립선 기능이 원활하게 좋아집니다. 그리고 오래 앉아 있으면 전립선이 압박이 되니까 자주자주 일어났다 앉았다 회사 생활하면서 뭐 그런 정도만 해도 돼요. 그 다음에 뭐 지나친 음주를 피한다든지 하는 일반적인 건강 상식 정도, 뭐 그 정도만 지켜주면 좋은 상태가 계속 유지됩니다.
치료를 1순위로 생각하면서 건강에 좋지 않은 습관을 고쳤습니다. 생활 습관이 좋아지고 꾸준한 치료로 몸이 달라진 걸 스스로 느끼고 있는데요.
일단 치료 받고 난 다음에 가장 느낌이 깨끗해요. 아, 좀 더 이상 이제 이쪽으로는 스트레스 좀 안 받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지금 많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정말. 이제 뭐 술, 담배 안 하고 그다음에 또 많이 오래 앉아 있지 않고 좀 몸을 아끼면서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 건강에 그게 최고 우선순위인 것 같습니다.
아우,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그 삶을 살아가는 우리 건강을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환자가 병에 걸리고 나서야 몸의 소중함을 돌아봤다고 하는데요. 약해진 부위가 있다면 내 몸의 면역력을 점검할 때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건강해질 수 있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방법이 우리 몸 안에 이미 갖추어져 있다. 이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심장에 대한 반응점이 찾아져 있고 위장에 대한 반응점이 찾아져 있습니다. 척추와 관절에 대한 반응점도 다 찾아져 있습니다. 통증을 없애는 것은 치료가 아닙니다. 약한 곳을 강하게 만드는 것이 치료입니다. 손상된 것을 재생시키고 복원하고 건강하게 만드는 것이 그게 치료입니다. 질병에 걸리면 내가 어쩌다가 이런 병에 걸렸나 이러면서 우울해하지 마시고 그동안 내가 내 몸을 고생시켰으니 내 몸을 도와주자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 기회에 약한 곳을 강하게 만들어주자, 이런 생각으로 면역과 저항력을 기르는 치료를 꾸준히 받으시면 지금 있는 병도 치료되고 앞으로의 삶도 건강해질 겁니다. 면역, 이거 하나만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